컨텐츠 제작 실전에서 얘기를 하면 질문 중심 컨텐츠 설계. 왜냐하면 에이아이에서 사람들이 질문하잖아요. 그러니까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는 형식의 컨텐츠를 서-, 로만 설계하라는 게 아니라 질문 중심의 컨텐츠도 설계해야 하는 거죠. GEO 컨텐츠는 그러니까 지이오에서의 관점이에요. 음. A, 사용자가 에이아이에게 물어볼 만한 질문을 예상하고 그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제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 상세 페이지를 기획할 때, 음, 늘 그렇게 얘기했죠. 이 상품을 구입하고자 하는 사람이 어떤 키워드로 검색할지 파악하고 상세 페이지를 기획하세요. 이렇게 늘 말씀을 드렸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바뀌어야 하는 거예요. 사용자가 에이아이에게 물어볼 만한 질문을 예상하고 우리 상품을 구매할 사람이 에이아이에게 우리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어떻게 물어볼 볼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예상하고 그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제공하는 게 이제 우리 쇼핑몰을 예를 든다면 상세 페이지를 그 관점에서 기획을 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전통적 방식은 여기 이제 키워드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제 문제가 없을 수 있었지만 지금은 우리 상품은 오만 원대 무선 이어폰 중에 운동할 때 쓰기 좋은 상-, 제품이 있나요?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이제 이런 방식으로 넣으면 되는 거죠. 음, 그러면은 어, 질문이 있고 에이아이가 어, 대답이 있네. 그러면 이걸 갖다가 이제 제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컨텐츠 삼 단 구조, 질문 포착하고 핵심 답변하고 그리고 확장 설명하고 이런 식으로 구조를 짜서 작업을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질문, 사용자 질문 수집 전략은 뭐 이제 정보 탐색형, 방법 안내형, 뭐 비교 이런 식의 질문, 그러니까 여러 가지 유형별 질문을 고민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좋고, 네이버에, 네이버 지식인에 가보면 이제 이런 질문들이 많이 있잖아요. 우리 상품과 관련돼서 어떤 질문들이 올라오고 있나 이거를, 음, 찾아보시고 쓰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에이아이가 선호하는 답변 구조가 있는데 명확성의 원칙이에요. 모호한 답변은 이제 안 좋은 거죠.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일반 가정에서는 이게 아마 필터 교환하고 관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공기청정기 필터인가? 그랬을 때 누군가 사람에게 질문했는데 이렇게 나왔다. 그럼 이거는 아무 도움이 안 되는 대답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누군가 대답해 준다면 고맙겠죠. 그래서 이런 정보를 우리는 올려야 한다. 그래서 이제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좀 참고하셔서 읽어보시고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